오늘은 사무엘하 구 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인사가 만사라고 하는 말, 말이 있습니다. 무슨 일이 됐건 사람이 중요하다는 걸 강조한 말입니다. 어느 나라를 가도 다 사람이 문제입니다. 잘 사는 나라라고 온 백성이 다 잘 살지 않고 못 사는 나라라고 온 백성이 다 못 살지 않습니다. 잘 사는 사람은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못 삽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크다고 신앙생활 다 잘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교회가 작다고 신앙생활 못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사람입니다. 세상의 역사를 살펴보면 아무리 큰 나라도 그 역사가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 이스라엘을 망하게 한 바벨론도 백 년을 넘기지 못하고 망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복을 받은 다윗의 가문과 그가 속해 있던 유다 지파는 유대인이라고 하여 지금까지 복을 받아 누리고 있습니다. 참으로 복받은 사람이고 복받은 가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믿을 바에는 다윗과 같이 믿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자손 대대로 복받아 누리는 그런 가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은 더 나은 방법을 찾지만 하나님은 더 나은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다윗이 어떠했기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복을 주셨을까요? 먼저 다윗은 임마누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산 사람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항상 자신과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원했습니다. 언젠가 항아리가 수백 개 있는 그러한 음식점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것은 간장독이고 어떤 것은 된장독이고 어떤 것은 고추장독입니다. 수백 개의 같은 모양의 항아리가 다른 이름을 가진 것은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 때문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그 내용물에 따라 장독의 이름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용물이 그 독의 이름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사람됨이 내 속에 들어있는 것으로 결정이 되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들어있나요? 여러분 간장독에 가까이 가면 무슨 냄새가 나나요? 간장 냄새가 납니다. 내용물이 없는 빈독을 봐도 냄새가 아직 남아서 이 독이 간장독인지 된장독인지 알 수 있습니다. 담배 피우시는 분 옆에 가면 담배, 담배 냄새가 나고 술 마신 분 옆에 가면 술 냄새가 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예수님 향기가 당연히 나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늘 사모하며 살았던 분입니다. 다윗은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를 자신이 사는 성 다윗성 예루살렘 성으로 모셔오고자 하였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얼마나 사모하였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다윗은 받은 은혜를 갚고자 했던 사람입니다.
옛말에 원수는 돌에 새기고 은혜는 물에 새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받은 은혜를 기억지 않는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떻게 하면 요나단에게 받은 사랑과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참 귀한 마음입니다. 다윗은 요나단이 아니었으면 이미 죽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요나단의 사랑과 희생으로 죽음의 환경 가운데서도 살아났습니다. 다윗은 그 요나단이 자신에게 베푼 은혜를 잊지 않고 갚고자 했던 분입니다. 안타깝게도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왕과 함께 전쟁에 나가 죽게 되고 다윗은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다윗은 왕이 된 후에도 요나단의 사랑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요나단의 자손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하였고 그 자손들에게 요나단에게 받은 사랑을 갚고 싶어 했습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칠 년 육 개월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이 기간 동안 다윗은 사울의 집안과 계속되는 싸움을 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안은 강하게 하시고 사울의 집안은 쇠하게 하심으로 결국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했기에 사울의 집안과 다윗은 철저한 원수가 되었습니다. 남겨두어서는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함에도 다윗은 사울의 집안 중에서 특별히 요나단의 자손에게 은혜를 베풀고자 하였습니다. 요나단을 향한 사랑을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중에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생존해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숨에 숨어 지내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 소식을 듣고 즉시 므비보셋을 데려왔습니다. 므비보셋이 두려워 그 앞에 엎드려 절할 때에 다윗 왕이 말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왕자 중 하나처럼 살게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아들로 대, 대하겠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 이후로 므비보셋은 다윗의 아들이 받는 대우를 받습니다. 참으로 파격적입니다. 어떻게 해야 믿음이 좋아지고 성장할까라고 하는 질문을 받습니다. 많은 비결이 있지만 그것은 바로 봉사입니다. 건강할 때, 물질이 나에게 있을 때, 능력이 있을 때 열심히 섬기고 봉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이 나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바라지 말고 내가 남에게 무엇을 해줄 수 없을까를 항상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은혜를 갚고 사랑을 베푸는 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그곳에 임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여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말씀합니다. 받은 은혜를 갚고자 하는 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더욱 강하게 나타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방법이 아닙니다. 사람이 중요합니다.
내 안에 무슨 생각을 넣고 살아가는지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다윗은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애쓴 것처럼 우리 모두 다윗 같은 삶을 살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다윗 같은 삶이, 다윗 같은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여지게 하여 주셔서 주님 오시는 그 귀한 날에 칭찬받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